일에 전심 몰두하는 것이 중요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는 가끔 한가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일과 한가로움이 조화된 생활이 인생의 가장 이상적인 생활입니다. 먹고 살기에 바쁘면 예술의 창조도 철학의 사색도 종교의 명상도 생길 수 없습니다. 문화는 한가한 터전에서 피어나는 정신의 아름다운 꽃입니다. 한가란 글자의 뜻대로 정원에 한두 그루 나무를 심어 조석으로 화초를 가꿀 만한 여유를 가지는 것입니다.
맑게 개인 날 아침, 뜰에 나와서 화초를 보는 동안이나 차를 마시며 음악에 귀 기울이는 시간, 독서 삼매에 들었을 때나 마음을 가다듬고 먹을 갈아 글을 쓰고 있는 시간은 내가 안으로 살찌는 시간입니다. 한가한 속에서 좋은 구상이 생기고 창조적인 의욕도 솟아납니다.
한가한 시간을 즐기려면 세련된 취미와 착한 마음씨가 필요합니다.
취미는 인생의 멋이요 생활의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취미가 없는 인생은 맛이 없는 음식과 같습니다. 취미는 우리의 생활에 여유를 주고 정신의 윤택을 가져옵니다. 취미는 곧 즐거운 것입니다. 공자는 말하길 아는 것은 좋아하는 것만 못하고 좋아하는 것은 즐기는 것만 못하다고 하였습니다. 음악을 아는 자나 좋아하는 자는 음악을 즐기는 자만 못합니다. 인생은 우리에게 가끔 무거운 짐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취미는 이런 때에 현실에서의 즐거운 도피처요 생활의 시원한 청량제가 되어줍니다. 취미 속에서 사람은 누구나 유유자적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풍부한 취미 속에 살 때 마음이 넓고 몸에 여유가 있는 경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취미 삼매경에 골몰함으로써 우리는 다시 청신한 기분으로 인생의 현실에 돌아올 수 있습니다. 풍부한 취미를 갖는 사람은 인생에 다시 없는 행복한 자입니다.